이번에는 뭐 할 거냐 하면 우리가 지금 한 거는 이제 수직선 운동. 어, 그러니까 X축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지금 집중적으로 했고, 지금 할 거는 이제 필수 삼 번에는 위에 테마도 적혀 있잖아. 위로 던진 물체의 속도와 가속도. 즉 다시 말해서 삼백사십일 번입니다. 공을 똑, 똑같이 약간 위로 던져도 이런 Y축에 대해서 이게 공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을 지금 설명을 할 거거든요. 아까 내가 이야기했지. 이렇게 공을 던졌을 때 쭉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려면 어떻게 한다고? 잠깐 멈췄다가 내려올 거라고요.
멈춰요.
그러면 이게 올라가다가 멈췄다는 말은 이 공이 어디에 도착했다?
최고
최고 높이에 도착했다 하고 쭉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고. 오케이. 그게 대해서 이제 다룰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필수 삼 번 삼백사십일 번인데, 자 보세요. X가 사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이에요. 이렇게 됐어. 그러니까 위로 던지면 이게 포물선 운동이 나오니까 이거 이 차식 나오지? 돼요. 자, 아무튼 이거는 뭐 그냥 해본 거고, 이 물체의 최고 높이 물어봤잖아. 맞아? 최고 높이 물어봤으니까 뭐 한다? 멈췄을 때를 찾는 거야. 이해돼? 무슨 말인지? 되죠? 오케이. 물론 뭐 중학교 삼 학년한테 얘를 던져주면 뭐 하겠어? 완전 제곱수 바꾸겠죠. 당연히. 네, 중삼 그렇게 하겠지. 우리는 그렇게 안 한다. 우리는 뭐 한다? 극대값을 찾아야 된다고. 우리는 뭐 한다? 극대값을 찾아. 극대값을. 최고 높이니까 이 차의 최고 높이는 극대값일 때잖아. 그러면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사십 마이너스 십 티. 이게 영 되는 가 언제야? t가 얼마일 때야? 사일 때죠. 즉 다시 말해서 속도가 영 될 때. 우리 지금 극대값을 찾으러 가는 과정입니다. 알겠지? 그럼 사일 때 극대다. 그래서 사 넣으면 되는 거죠. 그치? 사 넣으면 끝입니다. 알겠어? 오케이. 사 넣으면 된다. 끝이고. 그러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. 자, 올라갔다가 이게 이제 쭉 떨어지잖아. 맞지? 공이 이렇게 떨어져서 잘 보세요. 지면에 이렇게 딱 떨어질 거라고요. 지면에 이렇게 딱 떨어지는 순간에는, 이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에는 속도가 있다. 이게 속도가 있으니까 공을 맞으면 아픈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돼?
네.
이게 만약에 딱 떨어지는 순간 속도가 없다면 힘이 없는 거기 때문에 멈추게 되면 공 맞아도 안 아프죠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항상 하는 말이지만 탁 멈추면 안, 안 아프겠죠. 근데 이게 탁 떨어지면 부서지면 당연히 깨질 거고, 맞지? 힘을 받으니까. 그러니까 그 떨어지는 순간에도 속도가 존재한다. 자, 그럼 구할 거다. 그러면 이 떨어지는 순간에는 뭐가? 떨어지는 순간, 떨어지는 순간. 밑줄 치시고 뭐라고 적어야 돼? 위치가 영인 거죠.
위치가 영인 거죠. 위치가 영이다. 떨어지는 순간에는 뭐다? 위치가 영 된다. 네. 되겠어? 떨어지는 순간에는 위치가 영이다. 그때 속도 물어봤으니까 그럼 위치가 영, 영 되는 건 영, 영이다. 돼? 그러면 t가 뭐야? 팔 초죠. 팔 초. 맞아. t 묶어내면 이렇게, 이렇게 되잖아. t 묶어내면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사십이니까 팔 초, 팔 초. 맞지? 팔 초 때 위치가 딱 영 될 거라고. 돼? 그럼 그때 속도니까 그 팔을 들고 영훈아 여기, 여기 넣어야죠. 여기. 알겠어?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팔십. 그러니까 사십 빼기 팔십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이 나오겠죠. 당연히 음수가 나와야죠. 왜냐하면 밑으로 떨어지니까 그 값은 뭐다? 음수겠죠. 돼? 오케이. 하시고, 자, 우리 이어서 잘 봅니다. 책을 한번 보세요. 책 있는 사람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. 책을 보시게 되면 어, 백삼십육 쪽에 십삼 번도 있죠. 십삼 번. 십삼 번도 있습니다. 보세요. 이게 지면에 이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거든요. 이렇게 경사를 주는 거죠. 경사를. 뭐 이렇게 줄게요. 그냥. 똑같습니다. 어차피. 네, 이렇게 경사를 줬죠. 이렇게 경사 주면 여기가 뭐다? 육십이다. 중도죠. 그럼 이게 영원하게 떨어지면, 오케이, 떨어지면 여기 안 떨어지겠죠? 경사에 먼저 맞겠지. 이렇게 경사 맞을 거 아니야. 경사에 공이. 맞아요. 경사에 먼저 탁 맞겠죠. 그 문제가 지금 뭐냐면 경사면과 충돌하는 순간. 알겠어? 경사면과 충돌하는 순간. 그럼 당연히 어 이때 그러면 위치가 얼마지 하는 거야. 자, 우리가 방금 방금 풀었던 거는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의 위치가 정확하게 영이었어. 됐어? 어이. 위치 영이니까 이거 영 되는 거 찾아서 대입. 됐지? 하지만 지금은 이거 경사면과 충돌하는 순간에 그러면 위치를 찾는 거야. 높이를 찾아야 되는 거야. 그럼 이렇게 이게 특수각이니까 육십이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걸 좀 확대해 보면 공이 딱 떨어지면 이렇게 어? 이렇게 되겠죠.
음.
뭐 확대 안 하면 똑같네요. 좀 더 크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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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사면이 이렇게 있겠죠. 돼? 무슨 말이지? 여기 중심이 있을 거고 여기 이렇게 구십 이렇게 여기, 여기 육십이잖아.
네.
그러면 여기 몇 도야? 삼십이겠죠. 돼? 이해되시죠? 자, 난 이걸 구해야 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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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위치를 찾아야 되니까. 지면에 떨어지면 위치가 영이지만 이게 경사면과 충돌하면 요, 요, 여기 요만큼 위치인 거잖아, 지금 상황이. 맞지? 여기를 찾아야 돼. 그러면 당연히 특수각을 이용할 거고, 나와 있는 게 그 공의 반지름 길이가 나와 있어요. 반지름 길이가 여기 얼마냐면 영 점 오하고 나와 있어요.
야, 이게 영 점 오면 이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. 요만큼 얼만데? 이게 일이거든요. 이거 두 배니까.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푼다? 뭐 이게 식은 다르지만 이게 위치가 일 될 때의 시간을 구해서 그 나온 시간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. 이해돼? 물론 문제는 다릅니다. 되나요? 그렇게 할 거야. 요 높이가 위치라고요. 지금 여기서는요. 되겠어? 네. 자, 활용을 해봐라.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은 위치가 영인 거다. 자, 이런 문제. 그러면 경사면과 부딪히는 순간의 위치는 요 공의 요 중심의 높이를 구해야 된다. 여기를 구해야 된다. 여기 아닙니다. 알겠어? 요, 요, 여기 아니라고. 여기 아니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알겠어? 무슨 말인지? 그래서 거기서 혹시나 이거랑 이게 헷갈릴까봐 정확하게 또 명시도 해요. 그 중심의 높이를 에이치티라고 하자. 이렇게 보통은 공 던졌을 때 그 위치를 찾을 때 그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보통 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. 알겠지? 해보세요. 괜찮죠? 네.